이번에는 그 앞에 알아본 그 음표랑 박자, 그거를 토대로 해가지고 이제 악보를 예문을 통해 가지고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그거를 뭐 콩나물 대가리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음표랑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숫자로 돼 있는, 예문에 보시면은 이제 숫자로 돼 있는 게 있는데, 그건 이제 뭐 타블라처 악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타브 악보라고도 하고 타블라처 악보라고 하는데, 그거는 뭐 건반에서 피아노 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손가락 표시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1, 2, 3, 4, 5, 뭐 2번 손가락을 눌러라, 세 번째 손가락으로 이음을 눌러라, 뭐 이런 것처럼 타블라처 악보는 그 음을 어떤 플랫에서 몇 번 줄을 눌러라 라는 게 좀 보기 쉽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음표를 그 악보 콩나물 그 음표를 보는 것보다는 좀 더 편하긴 하지만, 그 음표를 몰라도 되는 게 아니라 음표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같이 해놨으니까, 아, 이 음이, 아, 이 플랫에서 이 몇 번째 플랫에서 이렇게 소리가 나는구나, 아, 이 음은, 아, 여기서 나는 거구나. 그래서 그 숫자로 되어 있는 타블라처 악보랑 오선지에서 보는 그 음표랑을 또 비교를 하시면서, 그러니까 두 개 다 알아야 되겠죠. 예, 두 개 다 알고 계시면은 더 쉽게 하실 수 있으니까 타블라처 악보 보는 법, 그 다음에 그 음표에서 또 나타내는 음들이 기타에서는 또 어떻게 또 나타내는지, 예, 그거를 예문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4분의 4박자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음표가 지금 보시면은 8분 음표가 처음에 되어 있죠. 8분 음표가 처음에 되어 있고, 보시면은 제일 첫 번째 숫자로 해가지고 보면은 맨 위에가 1번 줄이고요. 밑에가 6번 줄이니까 맨 위에부터 세볼게요. 보면은 1, 2, 3, 4, 1, 2, 3, 4. 자, 4에서 1, 2, 3, 4. 4번 줄에서 1, 2, 3, 4, 5번 플랫. 1, 2, 3, 4에서 5번 플랫이 제일 첫 음이죠. 자, 이 음이 됩니다. 이 음이 어떤 음이냐면, 자, 그 음표에서 보시면은 뭐 아시겠지만 이 음이 어떤 음이냐면, 자, 여기가 우리가 알고 있는 3번 플랫에서 지금 5번 줄, 네, 3번 플랫의 5번 줄. 이 음이 모두가 다 알고 있는 그 가온다. 예, 그 음표에서 보는 그 낮은 도, 그 음이거든요. 그 음과 같은 음입니다. 그 도기 때문에 여기가 도라고 생각하시면은 앞뒤로 올라가는 음, 내려가는 음 보시면은 음표하고 따져가지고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도가 되면 차례대로 하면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되겠죠. 한 줄만 가지고 하면요. 그러면 한 줄만 가지고 하지 말고, 예, 밑에 줄 1번 줄, 6번 줄을 섞어서 하면은 여기가 도가 되면 점차적으로 올라가는 게 도, 여기가 레가 되고요. 여기가 미, 파, 솔, 라, 시, 도. 지금은 5번 줄부터 해가지고 3번 줄까지 줄 3개를 이용해가지고 예, 스케일 도레미파솔라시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가온다. 예, 그 건반에서는 피아노에서는 뭐 열쇠 구멍 위에 있는 도, 예, 거기가 되겠죠. 거기가 3번 플랫의 5번 줄이 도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4번 줄에 5번 플랫이죠. 그럼 이 음이 어떤 음이냐면 따져보시면 됩니다. 도, 레, 미, 파, 솔이 됩니다. 예, 알고 있는 솔이 되기 때문에, 자, 음표랑 같이 또 비교하시면은 요 솔, 그 다음에 타브 악보에서, 타블라처 악보에서 보면은 위에부터가 1번 줄이니까요. 1, 2, 3, 4번 줄에 숫자가 5 돼 있는 거는 5번 플랫을 나타내는구나 그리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5번 플랫에 지금 4번 줄이죠. 자, 그 다음 옆에 음은 숫자가 같은 줄인데 숫자가 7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밑에 줄이죠. 그 다음은 7번 플랫. 그 다음 음은 2번 줄에 5번 플랫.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음들을 지금 뭐 계산하려 하시면은 좀 힘드실 텐데, 자, 음표랑 같이 보시면은 어떤 음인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부터 시작했죠, 도. 여기부터 따져볼게요. 도, 레, 미, 파, 솔. 그 다음 여기 두 칸이니까 라가 되겠죠. 한 음이니까요. 온음이니까. 솔. 그러면 솔, 라. 여기가 도가 됩니다. 솔, 라, 도, 레, 미.
자, 음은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 음 길이, 음표에서 보니까 8분음표 4개, 그 다음에, 2분음표 이제 하나가 되어 있죠. 그래서 4분의 4박자, 4분음표가 4개가 되어 있는. 그래서 1, 2, 3, 4가 한 박자씩, 4분음표가 하나씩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8분음표 2개가 모이면은 4분음표가 되고요. 그 다음에 2분음표는 4분음표 2개를 더한 거기 때문에 지금 길이에서 보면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1, 2, 3, 4, 따따따따 딴, 딴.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박자를 세실 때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 뭐 발로 세시거나 아니면은 뭐 입으로 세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손가락으로 하면은 이게 하나, 둘, 셋, 넷 이런 박자를 세거든요. 그래서 한 박, 두 박, 세 박, 네 박 이러면은 한 마디가 끝나는 거죠. 네. 그럼 이게 한 박이니까 이게 붙였다가 떼는 게 한 박이기 때문에 나눠지면은 이게 붙이는 게 반박이고 떼는 게 반박. 그러니까 붙이는 게 8분음표, 떼는 게 8분음표죠. 8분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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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분음표. 그 다음에 4분음표, 4분음표. 그러면 4분음표, 4분음표가 더하니까 2분음표가 됐으니까 요게 한 음이 되겠죠. 그래서 입을 해보면은 따따따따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1, 2, 3, 4 따따따따따. 첫 번째 마디에 보시면은 이제 음표랑 타블라처 악보랑 같이 보시면은 그렇게 되니까 연주를 해보면은 1, 2, 3, 4 따따 따따 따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예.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첫 번째 마디는 이제 이렇게 됐죠.